상추 깨끗한 거 봐. 나는 이게 쌈 깨끗하게 주는데 너무 좋더라. 쌍추에 딱 깻잎 하나 올려가지고 밥도 쌀밥 아니고 요거 딱 흑미밥 딱 올려서요. 닭고기 하나 그다. 와, 닭이 닭다리냐? 무슨 닭을 씨 닭다리를 넣어주셨나? 와, 고기 크다란 거. 애니비아 중 삼 일 고맙고. 여기다 양상추 딱 하나 넣어주고. 아, 마늘이 빠질 수 있나? 마늘 쌈장에 푹 찍어가지고 마늘 쫙 올려주면. 야, 마늘 녹색깔 먹어도 되냐? 마늘에 녹색이 있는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 마늘에 녹색이 있는 거 먹어도 되냐? 감자에 녹색이 있으면 먹으면 안 되잖아. 아, 마늘은 상관없어요? 아, 마늘은 상관없어. 오케이. 아, 친환경 마늘이야? 음, 음, 이렇게 또 먹고. 녹색이 천년이야? 진짜 이거, 이거 한 입 먹는다 생각해봐, 얘들아. 이거는 내가 진짜 나중에 기회 되면은 우리 팬들 해가지고 여기 한번 밥 도시락 시켜주고 싶다, 진지하게. 와. 와, 진짜 로모티, 진짜. 와. 아, 여기는 진짜 앞으로 진짜 많이 시켜 먹을 것 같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떡볶이 하나 먹어볼게. 오천오백 원짜리 떡볶이, 아까 키표 한 달 준 떡볶이인데 안 먹어본다. 밥 먹자, 밥.
혹시 음식이 다 마실 수는 없는 건가? 음, 닭이 너무 크네. 아, 닭이 너무 크다. 좀 잘라서 주지. 어, 닭이 너무 커. 뭐야? 닭을 통째로 넣- 와, 이거 닭볶음이 너무 커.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왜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야겠다. 반숙 계란 터진 거 반숙, 반숙 계란 후라이. 와, 미치다 진짜. 미친다. 이거 들어가겠나 이거? 로르가즘! 존나 맛있다. 지영 입에 넣어달라고? 엉냥지영은 뭐냐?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아, 나 이거 어제 먹고 오늘 바로 시킨 거거든? 음, 밥을 먹어야 되네. 먹을 만한 데 없어서. 여기가 또 진짜 내 스타일인 이유가 뭐냐면, 스물네 시간이야. 먹고 싶으면 그냥 바로 배달 오는 거야. 음, 대박이지. 와, 고기가 통째로 들어가 있네. 미쳤네, 진짜 이거. 스물네 시간이라서 먹고 싶을 때 시키면 그냥 바로 오는 거야. 와. 아, 달달하네. 와, 계란, 계란 두 개구나, 이거. 와. 와, 진짜, 진짜. 진짜 여기 맛있는 게 집밥 먹는 것 같아. 집밥 먹는 게 느낌이. 아, 진짜 집밥 먹는 것 같다. 음. 아, 맛있다. 조군샤바에서 옷 사서 입고 다녔는데 친구들이 옷 쓰레기 같다고? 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저기 개맛없어 스폰이라고. 무슨 소리야. 내가 뭐 여기 어디라고 말이라도 했냐? 진짜 맛있어서 말하는 거라니까. 먹방하는 거 유튜브 왜 안 올리냐고? 먹방, <laughs> 먹방이 아니라 살기 위해 먹는 건데. 음. 아, 근데 이거 양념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 양념에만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밥 한 공기 뚝딱이야. 진짜 너무 맛있어. 음.
고추 하나 먹어볼까? 매울라나? 아, 나 고추 근데 매운 거는 좀 싫어가지고 하나 먹어보자. 아! 와! 와! 와, 땡초네. 와, 뭐가지? 와, 잠 깬다. 와. 와, 진짜 맵다. 와, 얼굴 빨개진 거 봐. 와. 와. 아, 입에 불 나올 것 같다. 와. 부산 사람이 고추도 못 먹냐고. 아니, 진짜 맵다. 와. 쪼매난 거 먹었는데 알 빠진 거. 와, 존나 맵네. 경상도이 반갑습니다, 형님 또. 열혈 뜨니까 오는 거 보이니까 좋구만. 음. 어우, 매워, 씨. 파나 먹어야겠다. 와, 존나 맵다. 와. 아, 매워라. 아, 고기가 너무 크다. 씨, 고기 좀 잘라 먹어야겠네. 고기가 덩어리 채로 왔어. 아, 아, 씨, 껍질 때문에. 아니, 고기가 너무 안 거린데? 됐어. 음. 마늘이나 먹어야지. 와, 씨, 고추 진짜 맵네. 아, 좋다. 건방도 왜 자꾸 너희 로이가 로이가 다녀, 녹이면은. 음. 진짜 이렇게 먹 그냥 계란 후라이까지 있으니까 더 맛있네. 약간 매운 것까지 잡아주니까. 와. 아. 진짜. 진짜 시청자들한테 맛보여주고 싶다, 진짜. 우리 이거 팬미팅 할 때 이걸 싸갈까? 팬미팅 할 때 버스에서 첫 끼를 먹는데 휴게소에서 먹지 말고 이 도시락을 싸가는 거야, 숫자만큼. 맛있다니까, 진짜. 상한다고? 왜 뭘 상해?
아, 야, 건방 채팅 물탕이 너무 심하다. 안 되겠다. 식으면 맛없다고? 음, 그런가. 단체 식중독각이라고? 하... 겨울이라서 안 상할 텐데, 그래, 맞죠? 금방, 금방 먹으면 되지. 시켰다고 가지고 도착해가지고, 한 버스 한, 한 시간 타다가 먹으면 되지. 사랑이님 팬가입 감사하고요. 아, 다음에 말할 때는 고추 달, 고추 말고 마늘을 다 달라 해야겠다. 고추를 못 먹겠다. 진짜 맵다. 와. 고추 대신에 마늘만 달라 해야지. 일다의 늘보님 팬가입 감사하고, 우리 용첼로티님 세계 별풍선 감사합니다. 카이조크님 팬가입 감사하고요. 진짜 맛있어 보이네. 진짜 맛있어. 음. 나무젓가락 빨지 말라고? 왜? 내가 내만 나무젓가락 빠는데. 계란, 계란, 계란. 구운 계란 오랜만에 먹네. 아. 떡볶이는 손도 안 대네라고? 음, 아까 손 댔는데. 그냥 떡볶이네. 어. 설정님 다섯 개 보면서 감사드려요. 그냥, 음, 그냥 떡볶이야. 동준아, 여자친구랑 영화하는데 영화비 여자친구 보고 내라고 하니까 화낸다. 어떡하냐? 아니, 되게 웃긴 게 남자가 이제 막 밥을 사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영화를 보러 가면 당연히 여자가 이제 내고 이런 게 그림이 좋은데, 안 내면은 또 남자도 내라고 하는 것도 좀 약간 남자가 치졸한 것 같고, 근데 또 좀 돈이 부족하니까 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왜 내가 내야 되냐고 하는 여자면은 만나면 안 돼. 묵은지지, 묵은지. 김치가 아니라 묵은지지. 남자를 사랑해서 만나는데 자기는 돈 쓰기 싫어하는 거래. 그 묵은지지. 그게 사랑이냐.
아니, 남자가 사랑하면 여자한테 많이 해주고 싶은 것처럼 여자도 똑같아야지. 남자한테 좀 더 부담 안 지게 자기가 쓰고 싶고 이래야 되는 게 정상이지. 음, 내가 왜 영화비를 내냐 이러고 있으면은 그 씨발 뭐 하는 거냐 그거. 그, 그럴 거면 영화를 보러 왜 가? 음, 집에 가가지고, 그, 나, 그러니까 헤어지지 마. 그 돈 때문에 헤어지는 건 슬프잖아, 남자고 여자고. 그러니까 집에 와가지고 같이 영화 취소하고, 파일캐스트 있지. 아, 저 쿠폰 번호 이 네 개, 오 네 개면은 여러 가지 재밌는 영상들 볼 수 있어. 집에서 둘이서 손잡고 그 보면 돼. 다 너희들 위해 가지고 형이 달고 있는 거 아니냐. 음, 파일캐스트 쿠폰 번호 이 네 개, 오 네 개 주말에 어, 무료로 또 십만 쿠-, 쿠폰이 또 지급되기 때문에 에, 굉장히 재미난 또 영상들 많이 볼 수 있죠. 음, 닭이 왜 이렇게 크냐. 좀, 좀 쪼개서 주지. 통째로 주셨네. 와, 닭볶음 오지네. 진짜 오지네. 아, 쌍추가 너무 작다. 내, 내만 하네. 싸기가 힘드네. 음, 빡지. 여친이 자꾸 그거 하자고 하는데 해도 될까요? 지금 고이입니다. 그 형이 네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도 고이야? 그 형이 한마디만 해줄게. 뭐 인생 망하고 이런 거는 둘째고, 니한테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잖아. 음, 네 앞에 한 열 명 있어. 아, 요즘 애들 빠르다. 조심해야 된다. 음. 보자. 먹고 이거 맛있냐고. 아, 개맛있어 진짜로. 먹고 힘내가지고 또 새벽까지 가야지. 머리 파마 안 가지고 고데기 한 거예요. 아. 듀오에 밥 먹고 왔어? <clears throat> 좀 이따 바로 가자. <clears throat> 거의 다 먹어간다. 듀오에 나중에 한번 올라오면 이거, 이거, 이거 시켜줄게. 존나 맛있어 진짜로. 음, 기대도 좋다. 이거는 먹으면은 집밥맛 나면서 존나, 아, 존나 진짜, 하, 엄마가 먹고 싶네 갑자기. 설에 내려가면 엄마 밥 오지게 먹고 와야지. 맨날 시켜 먹는 거 먹으니까. 와, 듀오해줘 이 새끼 오늘. 아, 오늘 밥 소화 잘 되게 왜 그러냐 듀오해줘야. 어제도 아이맥폰 방송 듀오해줘가 살려주더만은. 어허, 듀오해줘 요즘에 좀 클래스 살아있다. 응? 듀오해줘 좀 달달해 요즘에 별풍선 보면은. 어? 음.
음, 파. 음,
별빛이 내린다.
음. 두개 조각씩 요즘에 맛있어네. 아, 목 아파. 머리 고데기 누가 해줬냐고 가가지고 거기 있는 코디분이. 아, 맛있다. 한번 제대로 싸볼까 이번에? 쌍추, 깻잎. 이 쌍추 깻잎을 쌀 때는 밥을 살짝 넣고, 밥은 한 반 숟갈 정도만 넣어준 이후에 파로 밑밥을 살짝 깔아줘야 돼. 흰색 파와 녹색 파를 밸런스 있게 두 가닥씩 딱 깔아준 다음에 음, 밑에 싹 밥, 밥 위에 살짝 데코레이션 해주고, 그 위에 좀 전에 잘라놓은 커다란 이제 닭, 닭살을 갖다가 딱 닭볶음, 거기에 이제 닭볶음 안에 있는 당근, 양상추 싹 넣어주고, 닭살도 더 넣어주고, 닭살, 닭살, 쪼매난 닭살 다 넣어주고. 와, 지렸다 이거. 이거 들어갈라나 이거? 큰일 났다. 마늘한 거 큰 거 쌈장 싹 해가지고 넣어준 다음에 이걸로 마무리하면 안 되지. 음, 계란 딱 반숙 씨바 노른자 이거 잘린 거 이거 위에 딱 얹어주면, 아, 닭의 매콤함을 살짝 잡아주면서, 아, 오졌다. 끝났다 이거. 이거 끝났다. 와, 이거 이제 끝났다. 와, 들어갈라나? 큰일 났다. 잠시 너무 너무 커졌다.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아, 행복하다. 이제 햄버거 안 먹어요가 아니고 병원 갔다 왔잖아. 죽는단다 햄버거 먹으면. 모가지 뒤에 혈관 막혀가지고 이번에 머리 아파 뒤질 뻔했거든 진짜로. 음, 그래가지고 밥 좀 많이 챙겨 먹어야 돼 한동안. 일부러 밥 먹잖아 지금 시간. 약 먹어야 돼서. 아까 전에 내가 약 먹었잖아 낮에. 프렌치 블랙님 팬가입 감사하고. 약 챙겨 먹어야 되거든 지금. 안 그러면 머리 아파가지고 방송 못 한다.
음. 여기 계란 없나? 삶은 계란? 오천오백 원인데? 뭐야, 없어? 다음부터 떡볶이는 안 시키는 걸로. 그래, 이렇게 하나씩 이제 시켜보면서 테스트를 하는 거야. 맛은 먹을만해, 진짜로. 맛은 먹을만한데 원가가 한 육백 원쯤 되겠네. 어, 사천구백 원 남겨먹네. 맛있게 드시네요. 경상이 맛있어요, 형님. 음, 떡볶이 맛있다. 맛있는데 닭볶음 이게 너무 맛있어, 진짜로. 닭볶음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딴 게 안 들어온다. 음, 존나 맛있어, 진짜. 이게 거의 메인 메뉴 같은데. 음, 목에 개목줄이라고? 닭볶음탕이랑 떡볶이랑 똑같이 고추장으로 만드는 거 아니냐? 색깔 차이가 왜 이리 나냐고? 이거는 고추장에 파에 양파에 매운 고춧가루 다 들어간 거. 이거는 고추장에 약간 뭐라 그러지? 소, 설탕 막 이런 거 들어간 거 아니야? 들어간 재료가 다르니까 색깔이 바뀌겠지? 어. 팬미팅 서울에서는 안 하냐고? 서울에서 할 건데? 부산에서 하려고 했는데 일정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서울에서 하는데 어디 이제 근처에 어디 큰데 빌려야지. 아예 모르겠다. 일단 근데 계획을 확실히 잡아가지고 얘기해줄게. 안산에서 하자. 아니 근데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뭐 차비 정도는 내가 지원해주면 되잖아. 뭐 그 정도는. 카본이 만개 감사드리고요. 시간만 할애하면 되지 뭐. 음. 그러니까 가장 마-, 잘 모일 수 있는 곳으로 모이는 게 낫, 나으니까 몇십 명 모이면. <clears throat> 계란 먹을 때 이거 남기는 사람들 극혐. 노른자 먹어줘야 돼. 음. 쫙 묻어가지고 노른자 소스, 음. 위에 계란 쫙 부어가지고 밥 위에.
음, 로모띠. 밥 위에 노른자 싹싹 쓱싹 해가지고, 음, 로모띠 씹어지고요. 음, 옛날에 달동네 살 때 엄마 아빠 다 나가고 형님 먹고 이러면 맨날 흰밥에다가 계란 한 개 터뜨려가지고 간장 반 숟갈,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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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반 숟갈 해가지고 쓱싹쓱싹 오 분 만에 밥 먹었는데 생각나네. 존나. 아, 생각난다 진짜. 일 년 반을 그렇게 먹었지, 계란밥. 아, 진짜 생각나네. 아, 똑같다. 생각나는구만. 이제 스무 살부터 스물한 살까지 아마 그렇게 먹었을 거야 진짜. 하, 밥에다가 지금 배는 고픈데 반찬은 없고 뭐 해먹기는 싫고 시켜 먹을 돈은 없고 씨바 맨날 밥에 씨바 계란, 참기름, 간장 족같은. 그러다가 씨바 이제 너무 질려가지고 먹으면 토할 것 같으니까 어, 그거를 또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삼십 초를 돌려서 먹었지. 그러면 계란이 살짝 익어가지고 다른 맛이 나. 아, 별의별 거 다 터득했었다 진짜 씨발. 어이가 없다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는 선택권이 없었지. 지금은 햄버거를 먹을까 밥을 먹을까 이 생각을 하는데. 팬미팅 주말에 평일이에요. 그거 제 정하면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무래도 금요일 토요일 중에 할까 생각 중인데 아무래도 주말 쪽에 사람들 많이 쉬니까 방학이라 해도 뭐 직장인들도 있고 할 거니까 그렇게 생각 중인데 일단 그거는 정확히 잡아서 제가 공지를 할게요. 한 금토? 금토가 좋지 않을라나? 에, 금토로 일 박 이 일 가는 게 좋지 않나? 왜냐면은 갔다 와서도 일요일 하루 정도 쉬고 이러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일단 그 여러 사람 기준 좀 물어보고 내가 맞추고. 백용리 그 또 숙소랑 이런 것도 맞아야 되니까. 음, 맞춰보고. 오늘따라 민감하다고. 내가 민감하다고? 아, 아, 몸이 안 좋아서 나 별로 민감하진 않는데. 뭐가 민감하다는 거야? 팬미팅에서 술 마시냐고. 근데 술은 별로 그게 그러니까 내가 고민 중인 게 술을 마시면 헬파티가 돼, 잘못하면. 그게 학생들이 많이 같이 가게 되면 그게 괜히 말이 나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학생 숙소들은 따로 만들면은 그 애들 걔들은 콜라 마시면 어른들끼리 술을 마시면 이게 좀 개판될까. 그것도 이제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가려고 하는 게 관리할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그냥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고 모든 게. 음. 관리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그래서 다 데리고 갈 거야. 진행자랑 그 관리해 주시는 분이랑 몇 몇 명 이렇게 함께 갈 거야. 내 혼자서는 다 안 되니까. 그래서 좀 약간 전문가들 좀 해가지고 확실하게 가려고. 어, 그렇게 가야지. 그냥 괜히 에스에프에 가면은 좋은 취지로 가는데 헬파티 된다니까. 아, 존나 맛있다. 이거 떡볶이 놔뒀다 새벽에 먹어. 이거 떡, 이거 떡볶이 아깝다. 후식으로 덴마크 먹가라따를 마셔주고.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근데 그 삼십 분 있다 약 좀 먹으라고 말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아, 이렇게 안 하면 약을 안 먹어서 내가 일부러 중간에 밥 먹은 거거든. 이게 그냥 게임 넘어갔으면 또 새벽까지 또 내가 안 하다가 새벽 끝나고 밥 먹고 약 먹으면 약을 세 번 못 먹잖아. 그래서 약 먹을 때까지만 좀 중간중간 밥 좀 먹자. 이거 진짜 약 진짜 잘 챙겨 먹어야 돼. 근데 진짜 내 이번에 머리 아프면 내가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 이걸 말로 표현을 못 하겠다. 진짜 내가 내가 뭐 감기 몸살 심하게 걸려줘도 이걸 이래가지고 머리가 아픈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정도 느낌이 아니어서 내가 진짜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어제 진짜로 이틀 전에 그 병원 갈 때 나 진짜 이러다 죽는구나. 내 일일구 눌릴 뻔했어 진짜로. 와, 기어가듯이 내 병원 찾아가지고 가가지고. 아, 아니, 뇌경색 그런 건 아니야. 뇌 문제가 있으면 그 구토 증상이 있거나 그래가지고 엠알아이 찍어봐야 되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좀 오래 하신 분인데 바로 알더라고. 아, 그럼 혈압 뭐 뇌경색 이런 게 아니라 너무 그 딱 보자마자 말하시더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호- 하루- 오래 오래 앉아 있으시죠 하면서 어깨 쭉 물르고 목 만지더니 와, 의사 쌤이 놀래더라고. 이, 이 정도 되면은 목이랑 움직이면 안 된다고 이래가지고. 평소에 맨날 이렇게 게임하잖아. 이 거북목 플러스 잘 때 옆으로 이래가지고 이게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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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관쪽 피 막혀가지고 머리통에 뭐 피 한 통 하면서 거의 막아가지고 머리통 그냥 거의 뭐 혈액순환 안 되니까 뒤지기 직전인 거지 그냥. 그래서 펑 터지면 뒤지는 거야 그냥. 어 그래가지고 지금 목도 고정한 상태에서 계속 지금 혈액순환 시키고 있고 저 약도 지금 혈액순환 약이랑 근육격 그 이완제랑 그 다음에 잠 제대로 못 자서 내 요즘 잠 못 자 불면증 비슷하게 있거든. 수면제 있고 그래서 네 개짜리 들었어. 그래서 저거 지속적으로 먹어줘야 돼 며칠은. 잘못하면 진짜 씨발 방송하다 뒤지게 생겼어.